아깝구만. 아깝구만. 하나, 둘, 셋! 여기는 어딘고? 오, 나 이상한 데로 왔어. 여기 뭐야? 뭐지? 뭐야? 안녕하십니까? 신입생입니다. 신입생입니다. 좀 돌아다녀보자. 자, 다시 반대로. 자, 이럴 땐 여우무빙을 써서 빠르게 가고 싶지만, 예, 안 되네요. 와, 내가 여기까지 왔냐? 어떻게 해? 신기하네. 여기 뭐 있다. 아, 우리 TNT를 챙기자. 세 개. 물이 없는 것도 있고, 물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었네. 죽을 뻔했다. 20 더하기 5는 1, 8 더하기 6은 2, 17 더하기 24는 5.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요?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요? 자, 전부 다 해봤고, 10. 어! 뭐야? 아무거나 찍었는디? 뭐야? 뭐야 이거? 하나씩 다 눌러보는겨 그냥. 이런 거는 이렇게. 여기였지 방금. 오케이, 21.
설마 막 네 자릿수가 나오는 건 아니잖아. 아니에요, 여러분들. 설마 구라치지 마세요. 젤리님 팬클럽 감사합니다. 31, 32, 33, 34, 35. 시간인지. 시간이 뭔 시간이요? 두 자리까지 나오겠지, 최대. 자, 여러분들 일단 다 해보자고. 다 해보자고. 20 더하기 5는 1. 2시, 14시면 2시. 7, 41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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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2. 이건 개소리요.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인지 모르겠네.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가자. 여기 깼어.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건 나가. 이거 뭐 개똥 같은 소리야. 10밖에 모르겠어. 답이 여러 개가 있는 건가? 답이 여러 개인가 그럼? 답이 이게 뭐, 이걸 왜 이래 탈출맵을 어렵게 만들었대? 나도 머리가 안 돌아가. 뭔 시간. 여러분들 82. 잠깐만. 계산기. 10 맞는디? 10. 이게 10인데 10에서 뭐 어쩌라고?
여기서 뭐 또 답이 또 있나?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위에를 보시라니? 여기? 이거! 설마 말도 안 되게 여기를? 는 구라였음. 는 뭐지? 이거 뭐 어쩌라는 거죠, 이거? 이거 뭐 어쩌라는 거지? 이거 뭐 개똥 같은 모래 내려온 끝에 길이 있어요. 왜 앞에 있는 1, 2호를 왜 눌러, 왜? 방금. 개소리요. 아, 모래 안 내려온 거라네. 이런 거는 게임 모드를 해야 돼, 그럼. 모래가 안 내려온 거래요, 여러분. 진짜 모래가 안 내려온 거 맞아? 아닌 거 같은디. 모래 제대로 내려온 거 같은디. 여기에 뭔가 있는디. 왜 난 이게 열리지 않았을까, 싱? 왜 안 열렸을까요? 여기에 분명 뭔가 있는디. 그래, 여기가 안 열렸어. 그래, 여기 안 열렸었네. 갑시다. <coughs> 다시 갑시다. 아, 또 이거 탈출맵, 이거 또 이거네.
추리게임. 이 앞에 있는 4명 중에 살인마가 있다. 이 4명 중 1명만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 그렇다면 4명 중 누군가가 살인자인가? 디다. 얘 같은데요? 얘 아닌가? 얘 같은데. 너지! 어! 야호! 역시 나 천재야! 주위에 자기가 살인자가 아니라는 사람이 있으니까 제가 꼭 범인이야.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런 미친. 난 천재 같아. 이것이 마지막인 걸까? 침대에서 좀만 쉬자. 일단 노래를 먼저 틀까? 노래를 트세요. 뭔 노래를 틀라는 거지? 나 이거 틀고 싶어. 검정색 노래가 무서운 노래 아닌가? 노래 틀었는데 이걸 틀까? 이게 아닌데. 뭐지? 이게 또 설마 오류 그거 아니겠죠? 이것도 막 이거 기억나십니까? 탁자에 있는 가방 밟는 거 아닌가? 당연히 아니죠. 이거 오류래요. 맵에 좀 오류가 있네. 맵에 오류가 있다네요. 길다. 길다.
미로다! 얼마나 클지는 모르겠다. 미로는 내가 또 잘 깨지. 구라지. 저 노래 괜히 틀고 왔어. 노래 좀 꺼주시면 안 됩니까? 오른쪽의 법칙을 써야 하나? 처음부터 시작해야겠어. 여긴가? 왜 이런 개똥 같은 맵을 만들어 놓은 거야? 얼마나 큰지 보여달라고요? 이거 졸라 클걸요? 딱 봐도 졸라 커 아니, 이거 미로를 사람이 깨라고 만든 거야? 아니면 깨지 말라고 만든 거야? 아니, 이게 뭔 또라이 같은 짓이야? 이거 깨라고 만든 거 맞죠? 깨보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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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을 깨보겠어! 정의님 팬클럽 가면 블럭을 깨보겠어. 블럭을 깨보겠어. 블럭을 깨보겠어. 안녕하십니까? 여기군요. 이건 뭐지? 여기 맞아? 맞지? 오케이. F를 눌러서 힌트를 보자. 여기. 마그마 크림으로 뭐 하는 거예요?
어? 이게 뭐죠? 바뀌었다! 바뀌었다! 이것이 천국과 지옥의 경계선? 일단 천국부터 가야 될 것 같다. 천국으로 가래요. 설마 천국에 이상한 쓰레기 같은 게 있는 게 아니겠지? 이게 뭔, 됐다! 무엇을 얻었어? 이야! 야! 휴! 스폰돼지, 당근 낚싯대, 암장. 돼지야 어디 갔니? 휴! 휴! 간다! 우리는 간다! 우리는 간다! 에라, 이거나 먹어라! 엔더맨들이여, 이거나 먹어라! 엔더 나라 터트려버려! 규칙에는 스마트 무빙을 쓰지 말라는 법은 없었어. 그죠, 여러분? 엔더맨, 내가 힌트도 줄게. 너네가 한번 힌트를 이용해서 깨보거라. 끈끈이 피스톤도 주고 흙도 주고 너네 거기서 농사도 시작해봐. 농사도 한번 시작해봐. 내가 너희에게 선물을 줬으니까. 마그마 크림도 맞고 이게 몸에 그렇게 좋단다, 얘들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괭이는 돼지가 밟아줄 것이야. 안녕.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지옥인가? 오오! 여기 또 어디야? 너는 누구냐? 저는 뭐라고 해야 될까? 아, 너는 우라노스가 말하던 나는 하데스다. 하하, 네 뭐. 그럼 여기까지 왔다는 것은 너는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는 것인데. 그럼 저는 이제 사는 건가요? 아직이다. 시험은 끝이 났지만 돌아가는 길도 있지 않느냐. 돌아가는 것도 멀었나? 돌아가는 것도 시험이라 보면 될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되죠? 곧 있으면 문이 열릴 것이다. 철블록을 다 먹었습니다. 다 먹어주고요. 언젠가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템들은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런 거를 이렇게 불을 살짝씩 꺼주고요. Thank you. 뭔가 터질 것 같은 소리. 무서웠잖아요. 또또또또또. 야호! 철블럭 졸라 많다. 안녕하세요. 여긴가요? 집이다. 일단 집에서 쉬고 갈까? 그럴까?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과 같은 사람을 쉬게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럼 여기서 쉬고 갈까? 쉬고 갈까? 올라가 볼까? 여러분, 올라가기 전에 추천을 한번 받을게요. 여러분들, 올라가기 전에 추천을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올라가기 전에 추천을 받아야 할 것 같다. 감사합니다. 까리한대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2500개는 안 되겠죠? 네, 그러면은 여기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뭐예요? 잠깐만. 젤리님, 마오매직님 감사합니다. 여기구만. 옆에 활과 화살이 있다. 그러면 활을 쏘는 곳인가?
그렇지. 델리님 한 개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좀 잘 쏴, 나. 그렇지. 어? 됐나? 왜 안 맞아요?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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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도 됐다. 안녕? 이런 거 좀 한 번에! 이런 거 좀 한 번에! 크, 멋있다. 크, 개멋있다. 나 진짜 졸라 잘하는 것 같아. 자, 화살 다 썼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면 될까요? 여기 왜 꺼졌냐? 됐다. 휴, 갑시다. 어려웠어. 이번엔 뭐지? <clears throat> 확률인가? 아니면 힌트가 있을까? 이거? 12. 이런 거는 뭐 여기 아무것도 없고. 어? 방금 뭔 소리가 났지만. 아, 여기 맞잖아! 12, 12, 12였어. 아, 뭐야. 왼쪽, 8을 왼쪽에서부터 8번. 세면 이곳이 8번. 그래? 나는 왼쪽 아래서부터 셌는데, 12. 여튼, 가봅시다. 뭐지? 왠지 모르게 신비한 기운이 느껴진다. 그래? 전혀 신기하지 않아. 전혀 신기하지 않아. 어? 이 앞은 왠지 천국과는 다른데? 그렇다고 지옥도 아니야. 그러면! 설마!
야! 자야 하는 건가? 정신을 차리니, 뭐야 이게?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추천 받을게요. 여러분들 추천 받을게요. 여러분?